군포시가 제30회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기념행사를 열고 유공자 표창과 특별 강연을 비롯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종목 경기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군포시장배 장애인 체육대회가 성료했습니다. 군포시가 아동들의 건강 증진과 화합을 위해 지역아동센터 연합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9월 독서의 달을 맞아 중앙도서관에서 명사초청 특강을 열고 시민들과 함께 책과 인문학의 가치를 나눴습니다. 장기기증 인식 개선과 생명존중 문화 확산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 생명나눔 동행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군포뉴스의 박수정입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가 활동을 돕기 위한 반가운 소식입니다. 군포시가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스포츠시설 이용료 지원사업 2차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연금 수급 어르신으로 선정되면 5만 원권 모바일 상품권 2매가 지급돼 관내 등록된 스포츠시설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기한은 올해 12월 31일까지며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는 중복 수혜가 불가합니다. 이번 2차 접수는 예산 소진 시까지 전용 누리집과 콜센터를 통해 간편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군포시는 이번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이 더욱 활기차고 건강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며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원하는 어르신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주간의 군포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군포시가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양성평등 실현에 대한 시민적 공감대를 확산하고 성별에 관계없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기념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군포시가 지난 9월 3일 군포문화예술회관 철쭉홀에서 2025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하은호 군포시장을 비롯한 지역 내빈과 여성단체 회원, 시민 등 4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주제 영상 상영과 축하 공연, 유공자 표창, 기념사와 축사에 이어 특별 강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양성평등 실현과 문화 확산에 기여한 민간인과 공무원 8명이 표창을 받으며 성평등 사회 구현을 위한 노력을 함께 기리는 시간이 됐습니다. 또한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강시영 강사가 같이 걷는 길 성평등을 주제로 한 강연을 통해 시민들과 성평등의 의미를 나눴습니다. 한편 행사장 로비에서는 가족센터와 여성민우회 등 5개 기관이 참여한 체험부스와 국립여성사전시관 순회전이 마련돼 많은 시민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군포시가 장애인들의 체육활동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지역사회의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군포시장배 장애인 체육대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9월 6일 군포시가 군포국민체육센터 다목적 체육관에서 2025 군포시장배 장애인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군포시장배 장애인 체육대회는 장애인들의 체육활동 참여를 확대하고 지역사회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개회식에는 하은호 군포시장을 비롯해 국회의원, 시도의원, 체육 관계자와 선수단 등 1,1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시각장애, 지적장애, 청각장애, 뇌병변 장애 등의 장애를 가진 전문체육 및 생활체육 선수들이 참여해 농구와 배드민턴, 당구, 게이트볼 등 총 8개 종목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군포시는 앞으로도 대회를 통해 군포시 장애인 체육의 발전을 도모하고 타 시군 장애인 체육회와의 대회를 통한 스포츠 교류 및 화합의 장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군포시는 관내 13개 지역 아동센터가 함께 참여하는 체육대회를 마련해 아동과 종사자 모두가 어울리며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9월 6일 시민체육광장 제1실내체육관에서 지역아동센터 연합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군포시 지역아동센터 연합회가 주관하는 지역아동센터 연합 체육대회는 건강한 성장을 돕고 공동체 의식을 높이기 위해 관내 13개 지역아동센터 이용아동과 종사자 등이 함께하는 행사인데요. 개회식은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빈 소개와 개회선언, 국민의례에 이어 연합회장의 개회사와 하은호 군포시장의 격려사, 아동대표의 선수 선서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본 경기가 펼쳐지는 명랑운동회에서는 아동과 종사자들이 팀을 이뤄 다양한 경기에 참여하며 웃음과 열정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군포시는 독서의 달을 맞아 시민들을 대상으로 독서 문화를 확산하고 문학적 감수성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열기 위한 특강을 열었습니다. 지난 9월 9일 군포시 중앙도서관이 독서의 달을 기념해 명사초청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한양대학교 국문과 유성호 교수가 강연자로 나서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윤동주의 시와 삶을 주제로 진행됐으며 성인 시민들이 참여해 윤동주 시인의 작품 세계와 시대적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특강은 다목적실에서 2시간 동안 이어졌으며 참가자들은 문학과 인문학의 깊이를 나누며 독서의 달을 뜻깊게 기념했습니다. 군포시는 이번 특강을 비롯해 독서의 달을 맞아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시민들의 독서 활동과 문화 향유를 꾸준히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군포시민과 시청 직원들을 대상으로 생명나눔의 가치를 공유하고 기증문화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기 위해 생명나눔 동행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9월 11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생명나눔 동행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군포시민과 시청 직원을 대상으로 장기 기증과 사전연명 의료의향서 작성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생명 존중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열린 생명나눔 동행 콘서트는 하은호 군포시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생명의 소리 합창단의 합창무대와 성악가 송기동, 임해철 씨의 공연이 이어졌으며 생명나눔 인식개선 교육과 함께 기증자 가족과 이식 수혜자가 참여한 북토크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행사 전후에는 장기기증 희망 등록과 사전연명 의료의향서 작성 부스가 운영돼 시민들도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돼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군포시가 가정보육 어린이를 위한 과일꾸러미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경기도 내 주민등록을 둔 가정보육 아동으로 가정양육수당 수급자와 부모급여 수급자가 해당됩니다. 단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 시설을 이용하는 영유아는 제외됩니다. 꾸러미는 국내산 제철 과일과 과채류로 구성돼 오는 11월부터 12월까지 두 차례 가정에 직접 배송되며 약 6만 원 규모로 지원됩니다. 신청은 8월 18일부터 9월 19일까지 경기민원 24 누리집 또는 아동주민등록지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최종 선정 결과는 10월 17일에 발표됩니다. 건강한 먹거리를 원하는 가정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군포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치매 조기검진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지원 대상은 치매로 진단받지 않은 모든 군포시민이며 검진은 군포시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검진을 원하는 시민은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하면 되며 자세한 사항은 군포시 치매안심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군포시가 시민들을 위한 인문학 강좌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강좌는 신화의 상징을 통해 삶을 새롭게 해석하는 인문학을 주제로 오는 9월 23일부터 11월 18일까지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총 8회 운영되는데요. 수업은 당동도서관 문화강좌실에서 진행되며 강의는 리터러시 교육문화연구소 기혜선 소장이 맡습니다. 수강생 모집 인원은 성인 20명으로 군포시 도서관 누리집을 통해 선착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8월 11일부터 시작되니 인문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경기도와 모든 도민을 대상으로 기상재해 도민안전보험인 경기기후보험 보장 항목을 안내드립니다. 경기기후보험은 경기도민이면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자동 가입되는데요. 특히 호우특보 등 기상현상으로 인한 사고로 4주 이상 진단 시 건당 30만 원의 보험금이 지급됩니다. 보험 보장 기간은 2026년 4월 10일까지며 청구는 사고일로부터 3년까지 가능합니다.
신청 절차나 청구 방법 등 자세한 문의사항은 보험사 콜센터 또는 경기도청 환경보건안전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군포시는 장애인복지법 시행규칙 개정에 따라 장애인 보조견의 대중교통, 공공장소, 숙박시설, 식품접객업소 동반 출입이 보장됨을 알립니다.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 정당한 사유 없이 출입을 거부할 수 없으며 위반 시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바랍니다. 어느덧 처서가 지나고 선선한 바람이 스미는 9월, 군포시는 시민들의 행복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군포시 가족센터가 시민들의 마음 건강과 가족 갈등 해소를 위해 심리극, 가족상담, 면접교섭 서비스 등 맞춤형 상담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심리적 회복과 건강한 가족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군포문화재단이 장애학생 부모들의 마음을 보듬기 위해 군포시 평생학습 마을에서 돌아봄, 돌보는 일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심리적 회복과 돌봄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군포시가 드림스타트 아동들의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해 여름철 면역력을 키우는 동병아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아이들의 건강 회복과 성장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군포시의 행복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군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